빛과 어둠으로 나누고, 무슨 의미입니까? 흑암이 있어요. 근데 흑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독수리의 날개를 업으시면서 하신 일은요, 나누신 거예요. 이게 성장과 성숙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바달, 나누다의 역할은 질서를 세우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무정부 상태와 같이 여러 혼미한 그 언론과 또 법적인 그 사법부의 구테타죠. 사실 지금 탄핵은. 그렇다면 이 구테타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우리 백성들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기 원하실 거예요. 자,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레위기의 주제죠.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씨를 갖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요. 그렇기 때문에 아비를 닮아야 되는 우리는 거룩해야 되는 거죠. 이것은 인지상정입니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거룩, 즉 구별이 무슨 의미냐? 구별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 질서인데 이 질서는 하나님 사랑하고요. 안식일을 지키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신약의 십자가의 도죠. 지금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별된 자라면, 거룩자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게 거룩한 사람의 삶의 본이어야 되는 거예요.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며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면 안 되는지를 말씀하는 거죠. 너희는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마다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화목 제물은 이웃과 나눠 먹는 거죠. 내 이웃을 사랑할 때, 형제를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신다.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불사르느니 선심 쓰는 거죠. 이웃과 나눠 먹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는 죽음을 말하는 거죠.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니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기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죽는 거예요. 단호하시죠? 그러나 신약의 주님은 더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생각으로 음욕을 품는 것조차 간음이다. 구약은요, 행동으로 옮겨야 죄예요. 그러나 주님은 네가 생각으로 간음해? 이것도 동일한 죄야. 아, 너무 공의로우신 하나님, 단호하신 하나님, 사랑이라며가 아니에요. 주님은 이 율법을 완성케 하기 위하여 오셨고 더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분명한 기준과 질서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과정 안에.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발 모퉁이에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 이방인이죠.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 부모를 경, 경외하는 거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라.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안녕하세요 서로 웃어주는 거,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인 거예요. 서로 돌아보는 거, 따뜻한 말 한마디로 연합하는 거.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나 절대 그러지 않아. 그리고 속여요. 등쳐먹어요. 이런 일들 교회 안에도 있죠. 이것은 거룩한 삶이 아니다. 너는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잘난 척하거나 불손한 행동을 하지 말라. 착취하지 말라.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라. 그 품꾼, 품값으로 하루하루 살거든요. 가난한 자들은. 이방인들은요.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연약한 자, 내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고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어려운 사람을 더 어렵게 그렇게 어, 무시하지 이용하지 말라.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래요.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공정한 재판을 해라. 이 말씀이 대한민국의 사법부에 탄핵 정부에 임할 것을 축복합니다. 미디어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 불의가 떠나고 하나님의 공평한 귀가 세워질 것을 축복합니다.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가난하다고 무조건 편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아첨하지 말라는 거예요. 힘 있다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하나님의 말씀 양심으로 재판하는 것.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며 나는 여호와이니라. 입을 지켜라. 비난하지 말라. 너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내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다른 사람 무시하지 말라. 모른 척하지 말라. 잘난 척하지 마라. 그래서 교회가 섬기는 거죠. 그래서 참습니다. 아니라면 상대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세상적인 방법이라면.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내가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손해봐도 내가 밥 한 끼 더 사고 내가 손해봐도 참는 것은 이 아버지의 거룩의 삶, 주님이 이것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게 십자가의 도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거룩이다. 이게 거룩한 삶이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거룩이라는 단어가 구별하다, 나뉘다. 근데 이 반대 단어가 부정한 것, 죄일 것 같지만 이 원어적인 의미는 풀어져 있는, 얽매이지 않은. 자, 내가 질서를 세워요. 그럼 내가 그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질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내가 우상숭배하지 않을 것을 스스로 결정하여 내가 나를 그 규격 안에 둬요. 내가 꼴도 보기 싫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선대의 말을 결정하고 인내합니다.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묶는 거죠. 얽매이는 거죠. 이게 거룩이에요. 그렇다면 거룩하지 않은 것은 말씀에 묶여있는 게 아니라 풀어져 있는 것, 하나님과 관계되어지지 않은 것, 얽매이지 않은 것, 하나님과 묶여있는 자들이 거룩인 겁니다. 흑백 논리가 아니에요. 이 흑백 논리에 잘못된 분별로 말미암아 이 기준이 십자군 전쟁을 또는 누군가를 판단하고 저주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정죄합니까? 담배 피우지 마라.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또 술 마시지 마라. 마귀짓이야. 엄마들이요. 아이들을 키울 때 아기가 조그만 실수해도 야, 마귀짓이야. 혹시 이렇게 비난하셨습니까? 주님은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님의 행보를 볼까요? 주님은요, 가난한 자, 세리들과 친구예요. 그렇게 증거하잖아요. 그렇게 먹고 마시는 자다 주님을 말하죠. 그렇다면 창조 질서 안에 숨어있는 거룩의 의미는 혼돈이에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빛과 어둠으로 나누이고 그리고 질서를 세우는 것. 이게 성경적 창조 질서 안에 숨어있는 거룩, 분리라면 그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이 세상이 혼돈 가운데 있고 무질서 안에 있고, 와, 교회는 성역이야. 정치에 가담하면 안 돼! 라고 집에서 교회에서 기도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옳은 것이다, 틀린 것이다 말할 수 있으셔야 돼요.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질서를 가지고 소리를 만, 바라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정부가 임하도록 누군가를 계몽하고 참여하는 겁니다. 창조된 하나님의 목적대로 대한민국이 세워지도록, 이 백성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내도록, 이게 빛과 소금의 역할이에요. 우리는 잘못된 가치관, 지금까지 잘못된 성경적 선배들의 오류로 인하여 거룩한 교회인이 교회에서 기도만 하면 누가 가리킵니까? 불법을 세상에서 누가 정의를 드러냅니까? 우리는 어린 양의 보혈로 구속받았습니다. 이게 유월절 사건이고 이가, 이것이 십자가의 도예요. 그래서 성도는 세상에서 구별된 거룩한 무리예요. 그렇다면 세상에서 구별했기 때문에 분리가 아니라 이 거룩은 회복을 위로하는, 말씀하는 거고, 힘들고 지쳐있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 우리끼리 어떤 리그를 형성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끼리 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세상을 회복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레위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처럼 이게 거룩한 백성의 모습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예수님은 부정한 사람에게 다가가셨고 주님을 찾는 자들을 만나주시고 또 세리와 창녀의 친구였습니다. 그렇게 먹고 마셨어요. 그러한 자라고 증거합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을 선도하는 것, 변화시키는 것, 증거자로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러므로 그들을 회복시키고, 이게 우리의 거룩의 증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요, 거룩한 성도인 우리의 목적은 거룩한 삶을 사는 것. 자, 부모를 닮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남아요. 자녀는 부모를 닮아요. 닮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저절로 닮아요. 성도는 거룩한 삶을 당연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성품, 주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거룩이 내 안에 서로 사랑하고 생명으로 죽어가는 누군가를 살리는 것, 이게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이게 우리의 장차, 우리의 미래여야 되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일 장 볼까요? 신약성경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자, 고린도전서 일 장 볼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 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즉, 즉 음, 성도라 부르심을 받고 또 각처에서 우리 주님과 우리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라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들이 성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이 거룩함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가 임재 중심이죠. 이게 성막 교회 중심입니다. 그러면 임재 중심, 성막 중심이라면 나 한 사람이 나의 삶에 드러나는 태도뿐만 아니라 뼛속까지 하나님의 임재, 가치가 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회칠한 무덤이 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가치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이 되게 하는 것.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 안에 거룩한 주님이 임재하셨어요. 그렇다면 이게 영광이고 이게 전부예요. 그 안에 같이 전부를 드릴 수 있는 성도여야 되는 거죠. 임재도 하나님의 거룩을 증거합니다. 자, 임재, 임하시다. 주님, 그 분의 영, 아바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셔요. 그러니 거룩해요. 내 안에 그 거룩한 영이 내재하고 계세요. 이거는 비교우위가 아니에요. 이게 이거보다 조금 더 나으니가 아니라 전부인 거예요. 그 임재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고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은 이 땅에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내가 축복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자, 거룩을 흘려보내고 이 축복을 흘려보냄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내고 나의 선택이, 내가 배반당했습니까? 내가 다시는 신뢰할 수 없을 것 같으세요? 그럼에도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선택하는 거예요. 내 열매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열매가 되어지도록 보여주는 자들이에요. 이 습관이 내가 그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habit, 그 거하다가 Habitation, 즉 내가 주님 앞에 거하는 하나의 선택, 내가 이것을 선택합니다. 이 선택이 하나님이 거하는 처소가 되게 하는 비밀이에요. 하나님은 점과 흠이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창세전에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우리를 부르셨다 말씀하시고, 자, 아, 데살로니가서는 찾아볼까요? 데살로니 후서에 보면 데살로니가 후서, 데살로니 후서 이 장 신약성경 삼백삼십오 쪽입니다. 데살로니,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경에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부터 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답니다. 거룩하게 하심으로 이 아바의 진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이 순종으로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자, 사 장 볼까요? 전도서, 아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랑을 저버림이 아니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한 부르심, 선대를 저버리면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오 장 볼까요? 고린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어, 이십삼 절에 보면, 자, 이십이 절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하시기를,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신부의 조건 아닙니까? 하나님을 맞이하는 성도인 우리 한 사람의 재림신앙이 거룩하게 보존되는 것. 그렇다면요, 내가 거룩하지 않잖아요. 구별되지 않아요. 내 신앙에 담이 없습니다. 질서가 세워지지 않아요. 그러면 샬롬이 없습니다. 그 삶에 자유가 없습니다. 진정한 기쁨이 없어요. 양심이 있지 않아요? 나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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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이에요. 질서가 있는 자에게, 담이 있는 자에게 샬롬과 자유와 진정한 기쁨이 있어요. 이게 창세전의 아버지의 뜻이고, 이 안에 치유가 있고, 이 안에 돌파가 있고, 이 안에 승리가 있는 겁니다. 이게 계시록 사 장, 오 장에 천상에서 드려지는 예배죠. 이게 교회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문으로서의 역할이에요. 이 역할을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 아니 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친히 이것을 보존하시고 이루도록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언제 기름 부어요? 우리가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요. 구별된 자에게 기름 붓습니다. 왜요? 구별시킴으로 사용하기 위함이에요.